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전기 15년 전력 2월 18일, 그리고 <laughs> 2024년 3월 27일 킹스리포트 뉴스 아워 시간입니다.
18일입니다.
저희는 문형진 전일국 이대왕 대신해서 나온 팀 엘더 본부장하고 예, 감사합니다.
노숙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천일국의 영토를 확인할까요? 지금 왕께서 계시는 청평 테네시는 지금 현재 영상 8도입니다. 그리고 흐린 날씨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포근한 날씨가 되었고 19도까지 올라갑니다. 19도. 아주 좋은 봄 날씨네요. 근데 아침에는 좀 안개가 짙은 안개가 낀다고 합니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4도, 영상 4도까지 내려가고 토요일 날 좀 비가 온다고 그러네요. 그러면 펜실베니아 동북부의 천일국 지역을 봅시다. 현재 5도, 대체로 흐린 날씨고요. 그리고 오늘은 10도, 그리고 비가 조금 올 수도 있고 오늘 밤에 비가 오고 7도까지 떨어집니다. 텍사스의 자유방송, 텍사스의 라임스톤 카운티 자유방송은 현재 6도, 그리고 대체로 흐린 날씨고, 그리고 이제 소나기 오늘 올 가능성이 있고, 오후 늦게 그리고 20도까지 올라갑니다. 최고 기온이 20도, 그리고 오늘 밤에는 역시 소나기 올 가능성이 있고, 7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의 순천은 어떨까요? 순천 천정은 현재 11도, 11도고 대체로 흐린 날씨고, 그리고 오늘 밤에 지금 밤인데 지금 9시를 좀 10시를 넘었나요? 9시 넘었죠? 9시 넘었는데 밤에 좀 소나기 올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7분 후에 비가 조금 오겠다 그러네. 8도까지 오늘 밤에 내려가면 내일은 14도고요. 그리고 일본의 군마 천정궁 현재 8도, 맑은 날씨고, 그리고 오늘 밤에 3도까지 떨어지고 내일은 12도입니다. 예. 그리고 내일 밤에 좀 그저 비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럼 아버님 말씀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에덴.
네, 천일국 주인의 생활 3장 하나님과 참부모 중에서 2176페이지. 에덴에서 아담과 하나님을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아버지와 육적인 아버지로 갈라졌습니다. 이것을 가정에서 잃어버렸으니 세계적으로 찾을 때는 세계형의 대가정이 생겨나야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문화권은 어머니 문화권입니다. 신부 문화권입니다. 동양과 서양을 중심 삼고 가인 아벨이 하나 된 아들, 딸을 기독교가 품어가지고 누구에게 가야 하느냐 하면 오시는 재림 주님에게 가야 합니다.
예, 거기까지 합시다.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뭐, 에덴에서 하나님도 쫓겨났죠. 그러니까 아담만 쫓아낸 게 아니고, 왜냐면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 완전히 이제 무너졌으니까. 네. 불 하나도 안 켰네. 불 하나도 안 켰습니다. <clears throat> 네. 좋죠?
예.
네. <laughs> 조명에 신경을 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하나님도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세계적인 그 가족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트럼프 대통령, 아무래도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 관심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엄청난 벌금을, 그러니까 지방 법원 단계에서 엄청난 벌금을 내라고 했죠. 5억 달러. 그러니까 5억 달러면은 5천억 원, 뭐 6천억 원이죠. 요새 그쪽 하면 500 million dollars니까 약 뭐 대략 그러니까 6천억 원을 넘는 뭐 7천억 원 가까이 되는 그런 벌금을 그런데 그거 항소하잖아요. 상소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먼저 이제 그 돈을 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뉴욕의 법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 좌파들이 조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그것이 사기를 했다고 하는데 사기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제 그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자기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의 그 가치가 얼마다 해서 라고 해서 대출금을 신청했어요. 은행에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좀 알아보자. 아, 당신의 그 재산 가치는 그게 아니고 이만큼이다. 해가지고 협상이 있었어요. 그리고서 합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은행에서 승인하는 그 가치를 담보로, 그걸 담보로 이제 돈을 빌렸어요. 예. 그리고 그 돈을 빌리고 원금하고 이자하고 다 갚았어요. 그러니까 은행도 이제 잘 된 거예요. 장사가 잘 됐어요. 그리고 이제 아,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이제 이런 거래를 합시다. 다 이렇게 해서 박수 만세였는데 끝난 건데 <clears throat> 그 이 좌파 검사가 와가지고 아니다.
끝난 거잖아요.
<laughs> 당신의 부동산 가치는 그게 아니다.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신청할 때 그 거짓말했다고 해서 그것을 이제 사기죄로 고소한 거예요.
위증했다.
아니 하여튼 신청서를 쓸 때, 예?
거짓말했다고.
그래가지고 판사가 그러면 내가 그 가치를 내가 결정하겠다 해가지고 엄청나게 싸게 했어요. <laughs> 엄청나게 싸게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유죄다. 사실 재판하기도 전에 판사가 먼저 자기 마음대로 결정했어요. 예. 그리고 이건 분명히 있고 <laughs> 이건 그 미국 헌법에도 그 지나친 벌금 그걸 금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분명히 위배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이제 장사꾼들이, 다른 기업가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트럼프가 한 거나 한 것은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이제 다음에 걸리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뉴욕 주지사가 아, 당신들은 걱정할 거 없다. 이것은 트럼프라는 특정 개인으로만 <laughs> 해당되는 것이다.
그걸 한국식으로 말하면 마녀 사냥이에요. 마녀 사냥.
<laughs> 근데 법이라는 것은 마음에 평등하게 되는 것이지, 예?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어느 한 사람만 찍어서 그렇게 해요? 예?
아니지요. 절대 아니지요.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건 옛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법이 있는 거지.
유신 시대 때나 뭐 오공 때나 한국에서 했던 그대로라니까요. 그대로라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지난 월요일에 아마 오후 5시까지 이제 몇천억을 한국 돈으로 몇천억을 내야 되는데 못 내겠다. 배째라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항소법원에서 아, 이건 너무하다. 아, 그래서 그 내야 할 돈을 이제 한 3분의 1로 깎았어요. 한 3분의 1 이하로.
하나도 안 내는 게 맞는 거잖아요.
뭐 그건 저 사기냐 아니냐는 것은 저 항소 법원에서 다시 이제 그 심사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이 아니고 이제 그 벌금이 너무 너무 하다는 거예요. 벌금이 너무 하다. 그러니까 이걸 한 3분의 1 정도로 저 깎았어요. 3분의 1 이하로 깎았어요. 예?
걔 안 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안 내면은 트럼프 타워라든가 그 트럼프 부동산을 이제 압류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져가겠다는, 압류하겠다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걸 훨씬 더 줄이고 그리고 그 기한을 저 열흘 더 주겠다. 시간을 내는 시간을 열흘 더 주겠다. 10 days. 그래가지고 트럼프는 아, 그것은 기꺼이 내겠습니다. 그래갖고 해가지고 지금 아마 이맘때 벌써 냈는지 모르지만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이것이 사기냐 아니냐라는 것이 처음으로 항소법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나중에 이기면은 돈 도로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러겠죠. 그러니까 사기가 아니다라는 그 판결이 나오면은 항소법원이나 대법원에서 나오면은 그러면 그 벌금을 취소되는 거죠.
그 위에 있는 사람이 저기 좌파면은 맨날 그러는 거지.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판사가 어떤 좌파냐 우파냐 그게 문제지.
그렇죠. <clears throat> 뭐, 좌파도 말이죠. 이건 너무해요. 너무해. 좌파도, 예, 예.
사람이 아니에요, 좌파는.
하여튼 좌파 중에도 이런 거 하는 것은 분명히, 예, 그 정치적인, 예, 편파, 그것이 있는 것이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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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그 뉴욕의 부동산을 하는 사람들이 다 지금 비상이 걸려 있어요. 트럼프를 그렇게 했으면 우리도 그러면 나중에 그 이 지금의 그 검사 기분을 건드리면은 우리도 이렇게 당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 거예요.
음. 원래 다 당해야 맞는 거지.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월요일 날 트럼프가 아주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줄여서.
줄여서 줄이고 그리고 10일 동안에 더 내고 기한을 늘리고 그러니까 압류 당하지 않는 재산이 압류 당하지 않는 것으로.
음.
그러나 어떤 여론조사 하는 사람은 저 프로는 만일 압류하면은 그러면은 대선은 거기서 끝난다. <laughs> 이 좌파 검사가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선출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압류되는 게 오히려 좋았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그래도 뭐 끝난다고 해도 이게 시간이 돼야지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11월이 돼야지.
근데 지금은 그렇다 해도,
아, 왜냐면은 이게 그 압류되면은 그러면은 미국 사람들이 이건 너무하다는 쪽으로 가니까 트럼프에 대한 지지가 훨씬 더 이제 올라간다 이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만일에 오늘 대선하면은 트럼프가 이긴다는 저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트럼프 하네요.
그래서
선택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국주님이 말씀하시기를 트럼프가 지금 그 저 순교자의 그 길을 가고 있다고.
음, 음. 음.
네. 네.
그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만 또 더 알아야 할 게 많은데.
그렇지만 예, 예. 그런데 생각해봐요.
음,
그렇죠. 트럼프는 원래 기업가로서 사실 정치에 그 뛰어들 필요가 전혀 없었잖아요. 예?
그냥 혼자 잘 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나라가 잘못돼가고 있다고 해서 정치에 그러더니 그때까지 친구였던 사람들도 아 그러면 이제 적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 의인, 의인. 예.
의인이에요, 의인이에요. 그러니까
의인은 하늘이 택하는 거니까 그분은 의인이에요.
네, 뭐 그 사람이 그 다 좋다는 것이 아니고 문제 많은 사람이죠.
예, 예. 그렇죠.
그동안에 저 여자 관계를 보면은
문제, 그게 따지면 다윗은 어떤데? 가정 파괴범인데, 다윗이. 얼마나 나쁜 사람이야.
<laughs> 예,
근데 해결을 했지.
얘기를 했지만 그것 때문에 또 그 저 나라를 뺏겼잖아요.
음.
<laughs> 아무튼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애도 죽었고.
예. 아무튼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격정지라고 그 저 분류되는 주가 몇 개 있잖아요. 다섯 여섯 개 정도.
예.
거기서 거의 지금 그저 트럼프가 현재 뭐 이기고 있다, 우세하다 이런 여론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오늘 대선을 한다면은 트럼프가 아마 큰 승리를 크게 승리할 것 같은데 오늘 아니죠.
음.
아직 7개월 반 정도 남았습니다.
너무 많이 남았어.
<laughs> 너무, 너무 많이 남았죠.
너무 많이 남았어. 음.
예.
잘 버텨야 되는데, 그때까지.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가 이 그죠 제3 후보 <clears throat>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그러니까 옛날에 존 F 케네디 JFK의 조카, 조카.
케네디 대통령.
예. 그리고 그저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 로버트 케네디의 그 아들인데 로버트 케네디도 역시 암살당했죠.
음, 음. 그 집안은 아주 암살 당했죠.
케네디 집안은 하여튼 그 좀
다 암살. 한 비극이.
악연이 많아요. 예. 예를 들어서 그 맏형은 또 전쟁 때 죽었고, 예. 그리고 저 JFK도 암살당하고 로버트 케네디도 암살당하고 에드워드 케네디는 <clears throat> 막내 동생은 또 에, 운전하다가 다리에서 떨어졌는데 막 그런 좀 여자 관계된 좀 이상한 사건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 벌 받은 거죠.
그래서 뭐 벌 받은 거 그리고 하여튼 그 여자들도 좀 정신병자도 있고 하여튼 그 집안이 별로 안 좋아요.
음, 음.
그 영계가.
그 엄마가 제일 불행한 엄마.
예, 로스 케네디가.
케네디 엄마.
아무튼 좀 그런 사연이 많은 집안인데, 근데 이 로버트 케네디가 이제 무소속 후보로 나서고 있어요. 그리고 어젠가 자기 부통령 후보를 같이 이제 미국은 항상 같이 이제 출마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 부통령 후보를 발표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clears throat> 여잔데 갑부예요. 돈이 많아요.
음,
그런데 지금까지 바이든에 헌금했던 사람, 정치 헌금을 바이든에게 했던 사람이에요.
좀 안 좋으네.
그러니까 바이든은 아니, 그런데 바이든은 뺏긴 거지. 바이든이 뺏긴 거예요.
바이든이 그 사람을 뺏긴 거지. 그 사람한테.
로버트한테, 로버트 케네디한테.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화이트하우스는 비상이 났어요.
음,
1대1 대결할 때도 트럼프가 우세한데 이 제3 후보가 나오니까 또 이제 더욱더 더 바이든은 불리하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오바마가, 내가 옛날부터 하고 있잖아요. 미국 공산당의 제1인자는 오바마다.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오바마가 두 번이나 이제 화이트하우스 가서 이제 바이든을 만나. 당신들 더 잘해야지.
음,
이래가지고는 트럼프가 이긴다.
음.
응?
잘 안 해.
당신 뭐 하고 있냐?
음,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역시 바이든이 안 된다는 것은 4년을 이긴다 해도 4년을 다 채우지 못한다는 것은 민주당에서도 다 알고 있고 오바마도 알고 있어요. 거기다가 또 트럼프에 지려고 하니까 이걸 오바마가 아마 설득해야 되는 거예요. 바이든을 물러가라고.
그렇죠. 물러나라.
네, 물러나라고.
근데 안 물러날 걸?
지금 보니까 물러날 그런 기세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지난번에 일반 교서 연설도 뭐 1시간 동안 2시간인가 떠들었는데 자기의 그 뭐랄까 힘을 과시하려고 그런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건재하다.
그래.
음, 나 자르지 마라.
예. 그러니까 그냥 결론 선수는 화내는 어저로 말이지 뭐 한 시간 했는데 <laughs>
넘어지면 그냥 또 일어나서 또 해고.
아무튼 그러니까 원래 일반 교서 연설은 대통령이 할 때는 우리 함께 갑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사실 정도인데 그렇죠.
서로 이해가 가게
그렇게 하지 않고 뭐 트럼프를 이름으로 비판하지 않았지만 나의 전임자는 나의 전임자는 나의 전임자는 이걸 이제 여러 번 말하는 거예요.
나달랐다.
전임자가 누구냐 다 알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를 비판하고 말이죠. 네. 그러니까 공화당으로서는 정말 가만히 앉아서 듣기 어려운 연설이었어요. 네.
귀에 거슬리는 말도 안 되는 소리.
네. <laughs> 그렇죠. 예.
중구난방.
예.
예. 횡설수설.
예. 그래서 뭐 지금 보니까 바이든은 그만두지 않겠다라는 것을 이제 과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음. 절대 그만두면 안 돼.
예.
안 그만둬야 우리한테 유리한 거야.
<laughs> 근데 그만둬도 민주당으로서는 문제가 있어요.
인물이 없잖아.
왜냐면은 그만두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그러면은 현재 부통령 자리에 있는 사람이 올라오는 게 그저 상식이에요. 미국 정치의 상식이죠.
계속 그렇게 해왔죠.
그렇죠. 근데 해리스가 그러면은 올라올 수 있냐 하면은 그게 아니에요.
더 이상하네.
<laughs> 더 안 돼, 더 안 돼, 더 안 돼. <laughs> 더 이길 가능성이 없어.
참 부통령 잘 뽑아.
예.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은 오바마의 소위 부인이 소위 부인 될 거냐 하면은 그러니까 그 사람도 이제 난 절대 싫다.
부인. 음. 안 온다며.
뭐 지난번에 성명서까지 냈어요.
보호를 어떻게 시켜?
네. 그러니까 민주당으로서는 정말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아, 진태양난 사면초가.
예. 네.
음.
예. 그러니까 저 뭐 지금 이대로 가면은 트럼프가 이기는데 정치라는 것은 이대로 안 가요.
이대로 가지요.
<laughs> 뭐가 뭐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사이에 무슨 사건이 일어날지 지금 7개월이나 남았잖아요.
또 그 부정선거가 있으니까 그래. 음. 무슨 축구 경기 같네.
7개월이나. 맞아요. 지금 <laughs> 축구 경기로 말하면은 지금 한 해프타임인가? <laughs> 전반전이 끝나는 뭐 그런 시점인가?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laughs>
이대로 가게 계속 노력을 해야지.
그렇죠. 예.
예, 예, 분위기가 안 깨지게.
예, 예,
중간에 자꾸 그 이상한 생각들 하지 말고.
예, 예.
음.
그러니까 첫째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고, 근데 트럼프는 또 계속 실수를 해요.
그러니까. 음,
그런데 실수를 해도 사람들이 봐줘요. 봐줘요.
음,
예. 그래도 트럼프밖에 없다.
음.
트럼프밖에 없다.
그렇죠. 사실이죠.
네. 근데 정치라는 것은 말 한마디만 잘못하면은 그것 때문에 또 선거에 지는 경우가 많고.
네, 그러니까 그걸 조심해야 돼. 특히 지금 뭐 인터넷 시대에는 그렇죠. 위험해요.
맞아요. 예, 뭐 비밀 그런 게 없어요.
음,
거짓말도 절대로 못하고 옛날하고 많이 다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근데 미국의 아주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는 것이 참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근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문제예요.
또 사실 그 대통령 되기 전에도 문제죠. 왜냐면은 11월 5일에 이겼다 합시다. 그러면은 그 1월 초에 또 상원 하원에서 그것을 당선을 또 인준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가 될 것이고 그때 트럼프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또 몇 년 전에 뭐 누구라고 하지 않겠지만 뭐 많은 의인들이 했던 것처럼 <laughs> 또 워싱턴에 모여서 의사당에서 뭐 할지 할 가능성이 있고 하여튼 11월 5일부터 또 다른 어려운 길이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1월 20 며칠이죠? 23일인가? 하여튼 그때까지 취임식을 할 때까지 그 이제 우리가 절대로 뭐 안심할 수 없어요. 어떤 좌파는 취임식 때 만일 트럼프가 선출되고 취임식 때 미국 사람들은 미국 대통령은 성경에다가 손을 두고 하잖아요.
선서. 예, 선서하죠.
이 사람은 뭐 농담 반이지만 트럼프가 성경에다가 손을 놓고 선서를 하면은 그러면 성경이 완전 불이 날 것이다.
그거 두고 봐야 알지.
<laughs> 그 좌파가 그렇게 말해요.
예, 예, 두고 봐야 알지.
<laughs> 그것이 이제 성령의 불일 수도 있어요. <laughs> 성령.
그렇죠. <laughs> 영적으로는 불이 나겠지.
예, 예. 아이고 이거 왜 지금 여기 예, 오케이. 그려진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니까 계속 하루하루가 우리가 안심할 수 없는 그런 날들입니다. 에, 뭐 어제 볼티모어에서 큰 사건이 났죠.
없었는데.
다리가 다리가 음, 예.
다리가 이렇게 배가 지나가다가 다리가 끊어졌다.
그래가지고 뭐 처음에는 뭐 대량 그 살상 사건이다, 뭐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이렇게 처음에는 당초에는 그랬는데 결국 사고인 것 같아요.
완전 사고.
그러니까 그 원래는 그런데 이거 배가 거기다가 그 화물선이 거기 부딪히기 전에 경찰이 먼저 그 길을 차단했대요.
네, 그러니까 미리 연락을 받고 차단해. 그래서 그 생명을 많이 많이 구할 수 있었고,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 당시 그 다리 위에서 그 구멍을 매는 게 있잖아요. 구멍을 아스팔트를
이렇게 땜질하는 거.
땜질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그 사람들이 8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6명이 안타깝게도 죽었어요.
수리, 보수. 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8명 중에 6명 죽은 건 확인됐는데 그 외에 한 사람도 일반 시민은 거의 없었냐 하면은 그것은 아직 확인이 안 된 모양이에요. 네.
차가 만일에 그냥 지나가고 그랬으면 사고 나는 건데 수습시켰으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스톱 시켰어요. 스톱 시켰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저 많은 저 사람들이 그 이제 사고에 휘말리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이제 거의 전혀 없었느냐 하면은 그 아직 그죠, 잘 뭐 완전히 확인 안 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수공사 하는 사람들이 참 운이 안 좋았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하필이면 그때 공사를 해가지고.
네. 근데 문제가 이 다리에 말이죠. 보통 한강 다리도 그럴 거예요. 다리를 이제 그죠 이렇게 그 기둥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흐르면은 물이 흐르는 곳에 이런 그저 뭐가 시멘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배가 부딪히지 않게 그 하고 있는데 그런 본 적이 있어요?
못 봤어요?
다음에 다리 저 큰 다리 건너갈 때 한번 봐요. 그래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 배도 그렇고 아니면은 저 상류에서 뭐가 흘러올 수도 있잖아요. 네? 흘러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런 것이 이제 다리를 상하지 않게 그 비껴가게 저 했어요. 저 시멘트로. 근데 이 다리는 그게 없었어요.
왜 그럴까? 옛날에 해서 그럼.
근데 옛날에 했어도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라도.
음,
그래가지고 그 다리에다가 그냥 충돌하니까 무너진 거죠.
음. 아유, 오랜만에 사고 났네. 볼티모어, 워싱턴에서 조금 떨어져.
네, 네, 예. 우리도 그 다리를 몇 번, 어, 아니 그 워싱턴에서 뉴욕 갈 때 우리가 보통 아니야.
거기 많이 가봤지요? <laughs> 다리 지나가봤지요? 항상 거기를 지나가요.
근데 터널 우리가 통과하잖아.
아니, 터널로 가는 그건 아니지.
터널. 터널. 어. 근데 이건 터널이 어떤 때는 뭐 그 차가 막히다는 뭐 많다든가 하면은 우리가 그걸 저 우회를 했죠. 가끔. 이건 저 볼티모어에 둘러싸는 저 워싱턴은 495고 볼티모어는 695거든요.
아, 육구. 네.
695의 저 다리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그걸 이용하기도 했어요.
배도 부서졌겠네.
배도 부서졌겠죠. 그래서 배가 문제예요.
배에 있는 사람들은 안 죽었을 거고, 배가 문제가 아니지.
<laughs> 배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죠.
배에 공사하는 사람들이 문제지.
공사하는 사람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것도 이제 그 하여튼 미국의 운세가 지금 아슬아슬하다는 것을 예, 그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운세가 기울어지고 있는 거야.
영적으로 보면.
그런 사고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예. 예, 자, 시간이 됐습니다. 그런 말을 예. 그러면 오늘 그 다음 주는 며칠이죠? 다음 주 여기 있죠? 오케이. 24일이다. 4월 4일. 예. 아니, 3일, 3일.
5월 4일, 4월 3일.
오케이.
네, 괜찮은데.
예, 다음 주하고 괜찮습니다. 예.
아니, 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 27일.
27일.
예.
그러면 4월 6일.
예, 괜찮아요.
괜찮네요. 다음 주는. 예, 예.
예, 다음 주 뵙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